영훈아, 오늘 내가 탈수록 만족하는, 또 이게 개인이 관리했기 때문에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이 차가 또 연비가 대박이잖아. 한번 주유하면 서울 부산 왕복하고도 남을 정도로 연비가 너무 좋은데 키로수 짧지, 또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 옵션까지 너무 좋아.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 연비 좋은 관리 잘 된 차를 사신다면 오늘 이 차는 정말 가성비 대박입니다.
옵션도 많고 키로수도 짧은데 완전 전국 최저가인데요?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오륙백만 원대 관리 잘 되고 연비 좋고 오랫동안 타실만한 그런 차를 구하신다면 오늘 이 차만큼 가성비 좋은 차는 전국 어디에도 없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를 구하신다면 오늘 이 차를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큐엠쓰리 알이 모델이고요. 이천십칠 년 오월식에 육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확실히 개인이 관리했고 키로수가 육만 킬로미터다 보니까 외관이나 실내 컨디션, 엔진 미션 상태가 가솔린처럼 상당히 조용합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아래 나오고 있죠. 저희 그 믿음중고차에서 보유한 차를 사시게 되면 칠십만 원 상당의 여섯 가지의 무상 혜택까지 항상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발 다른 데서 비싸게 사지 마시고요. 요즘에 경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희도 마진을 최소화하고 가성비 좋은 차 최저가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차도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바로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컨디션도 양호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어우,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뭐 준신차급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운전석 쪽에는 스마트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가 앞쪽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도 있어요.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이 정도면 아주 뭐 깔끔합니다. 외관 보시는 것처럼 이분이 워낙 또 관리를 잘하셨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게 에너지 소비율이 일 등급입니다. 예, 연비가 정말 대박이죠. 외관 컨디션 정말 좋죠. 후면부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뭐 깔끔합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매트까지 깔아놓고 관리를 워낙 또 잘하셨어요. 덮개 열어보시게 되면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여유있게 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부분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조수석 쪽 휠 컨디션도 아주 양호하고요. 생활 스크래치도 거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완전 최상급입니다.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구독자분들, 관리 잘 되고 연비 좋고 오랫동안 타실 만한 소형 에스유브이를 구하셨다면 육백만 원대 전후로 이 차가 최고의 선택이 아닌가. 아마 이쪽에 오셔서 이 차를 보시고 한번 시운전 해보시면 백 퍼센트 구입하신다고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리고요. 이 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가죽 시트 컨디션 정말 깨끗하죠. 바닥에는 고급 코일 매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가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워낙 개인분이 관리를 잘하셔가지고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 정말 깨끗하고요. 아주 쾌적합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자, 시동을 걸어봤는데요. 엔진 소리 정말 부드럽죠. 마치 가솔린처럼 상당히 부드럽고요. 미션 같은 경우도 N 후진 넣었을 때 튕김 현상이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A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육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오토 라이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부 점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육오팔 하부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하부 상태 비춰지고 있고요. 엔진 상단부 역시 누유 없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양쪽 등속 조인트 모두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엔진 오일 팬부 누유 없는 모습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확실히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엔진 소리도 상당히 부드럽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개인이 관리한 키로수 짧고 무사고에 옵션까지 괜찮은 소형 에스유브이를 안내해 드려봤습니다. 또 이 차가 연비가 대박이에요. 저희 직원도 이 차를 전에 타봤지만 한번 주유하면은 운행을 많이 하는데도 한 달에 두 번 정도밖에 주유를 안 했다 그래요. 그 정도로 한 번 주유하면 천 킬로미터 이상까지 나오는 연비 대박인데요. 거기다가 지금 밑에 보여드리고 있지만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보유한 차를 사시게 되면 칠십만 원 상당의 여섯 가지의 무상 혜택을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큐엠쓰리 알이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십칠 년 오월식에 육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 짧고 관리 잘 된 차를 구하신다면 오늘 이만한 차는 전국 어디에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동급의 현대 기아의 소형 에스유브이보다 가성비가 <laughs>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차를 사신 분은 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오늘 금액도 너무 좋죠. 바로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정상 근무하고 있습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훈아, 오늘 내가 고급 대형 세단을 가져왔는데 이십이 년식에 연식 짧지 옵션 좋지 키로수도 많지 않은데 가격대가 정말 미쳤다 미쳤어.
허위 매물보다 더 싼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오늘 안내하는 이 모델은요 전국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제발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가 이천만 원 이하가 전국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차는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 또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보유한 차를 사시게 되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칠십만 원 상당의 여섯 가지의 무상 혜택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케이 팔 이 점 오 노블레스 라이트 모델이고요. 이십이 년식에 십일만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통풍 시트에다가 반자율 주행에다가 walk-in 시트까지 편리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오늘 판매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이만한 금액대는요 몇 달 지나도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바로 천팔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케이 팔 모델은 지금도 신차로 생산이 되는 모델이고요. 디자인이 상당히 또 고급스럽고 또 이 차 당연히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측후방 센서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한국 타이어 휠 컨디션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자, 외관 컨디션은 뭐 준 신차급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에는 스마트키라든가 기본 썬팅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 문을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에다가 옅은 브라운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네, 아주 고급 가죽 시트고 관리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walk-in 시트에다가 차선 이탈에다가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까지 적용된 모델입니다. 뒤쪽의 휠 컨디션도 네, 완전 깔끔하고요. 뒤쪽의 타이어 트레드는 뭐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광택을 했더니요, 거의 뭐 새 차가 됐어요. 네, 아주 깨끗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테일 램프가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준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넓은 트렁크 공간을 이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덮개 열어보시면 추가적인 수납 공간까지 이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조수석 측면 부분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가 깨끗하기 때문에 특 A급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뒤쪽 휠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조수석 휠은 살짝 아쉬운 스크래치 살짝 있고요. 구독자분들, 오늘 안내하는 이 모델이 지금도 신차로 생산이 되는 모델입니다. 신차로 나올 때는 사천만 원 가까이 했던 차량인데 오늘 신차가에서 절반가도 안 되는 최저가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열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완전 A급이고요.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자, 제가 이 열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앉아봤는데요. 제가 제네시스 신차도 타봤지만 제네시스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생산되는 현대 디올뉴 그랜저랑 거의 외판만 틀리지 실내 사이즈는 거의 동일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정말 이렇게 편안하고 이렇게 신차급의 컨디션을 유지하는데 천만 원대 후반대라니, 제발 이 차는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앉아봤는데요. 실내도 역시 외관 컨디션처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옵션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바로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자, 지금 시동을 걸어 봤는데요. 엔진 소리도 상당히 부드럽죠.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에다가 전방 센서. 요즘 신형들은 이제 다이얼 기어로 나오잖아요. 드라이브, N, 후진, 양 열선에다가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핸들 열선, 전자 파킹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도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확실히 디지털 계기판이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됐고 오토 라이트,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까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장거리 다니실 때도 정말 편안하죠. 하이패스 있고요. 유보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원격 시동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바로 이 차도 하부 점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팔 삼팔구칠 하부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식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실 수가 있고요. 엔진 상단부 역시 현재 보시는 것처럼 누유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양쪽 등속 조인트와 하부 부품 모두 깔끔한 모습이고요. 엔진 하단부 누유 역시 전혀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네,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엔진 소리도 상당히 부드럽고, 자, 제가 오른쪽에 성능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쉽게도 교환보다는 판금 수리가 여러 군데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타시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금액을 제가 정말 많이 내려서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십이 년식의 준대형 세단을 완전 우주 최저가에 안내 드려봤습니다. 옵션도 너무 좋고 엔진 미션 상태도 너무 좋은데, 제가 작년에 그랜저 신형이죠, The All New 그랜저를 일 년 가까이 타봤는데 또 이 차도 몰아봤잖아요. 외관만 틀리지 그랜저 신형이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그랜저 신형이 이천만 원대 이하가 있나요? 이 케이 팔 모델도 이천만 원 이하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정말 완전 전국 최저가에다가 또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보유한 차를 사시게 되면 칠십만 원 상당의 여섯 가지의 무상 혜택을 항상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판매 금액 천팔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차 사신 분들에게는요, 많은 혜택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할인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정상 근무하고 있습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